커처가 렌턴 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커처가 고카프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뭐 살 거예요?
오늘은 랜턴을 살 겁니다. 랜턴이 구독하고 그래서요.
<laughs>
렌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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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턴. 난 오늘 렌턴만 볼 것이다.
커처 김목사의 다짐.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나는 오늘 구경을 목적으로 왔다. 나는 많은 것을 사러 온 것이 아니다. 멋있는 캠핑카가 내 앞을 막아도 멋진 텐트가 내가 가는 길을 멈추게 하더라도 난 오늘 랜턴만 볼 것이다. 나는 커처다. 나는 목사다. 오늘은 꼭 랜턴만 살 것이다. 지킬 수 없는 약속과 다짐을 해본다.
커처는 안 돼도 내가 사면 되느니라.
지난번 고카프에서 알게 되어 구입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저렴하게 친절하게 대해주신 사장님, 여기 사장님 부부 너무 잘생기시고 너무 이쁘신 곳이라 기억에 남네요. 와이프의 목소리를 듣자 우리를 기억하시는 신기함을.
이거 뭔데? 잊어먹으면 안 되는데. 빠지지 않게. 네, 잠가놨어요. 응. 야야. 언제 오실려나? 언제 오실려나? 여보, 우리 살 거 다 샀다, 그지?
그러게. 오, 눈부시다.
어이. 봐봐. 이거는
아,
색깔도 바뀐다 그러는데. 색깔은 어떻게 바뀌나? 여기서 바뀐가 봐. 기다려봐.
렌턴 구입.
이건 이쪽, 이렇게 비치는 거.
오케이.
이것도 이렇게 움직인다, 이것도.
기다리는 동안 다른 것도 구입하고 잘생긴 사장님을 만나 랜턴 구입, 그리고 잘생심에 홀린 듯 타프도 구입하고 폴대도 구입하고 짐을 차에 옮겨두고 킨텍스 1층 구석에 위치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였네요. 맛을 기대하지 않았는데 진한 국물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왜 이럴까요?
여긴 어디?
여기는 괜찮습니다.
왜 왔나?
여기 이거 보여? 이거?
여기 왜 왔나?
커처가 이제.
날씨도 죽이는데 바깥으로 캠핑을 가야지. 여기 왜 왔나? 도대체 무엇 때문에 왔나? 그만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어렵지 않아요.